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배우 유지태입니다. 네. 뭐랄까요, 이게 몽글몽글, 예, 꽁냥꽁냥, 네, 이런 느낌, 정말 순수하고 맑은 느낌의 영화를 참 오랜만에 예, 만난 것 같고, 더더욱 그 영화가 동감이라는 같은 이름이라서 더욱 설레기도 합니다. 어, 독립영화나 이 시네마테크 고전영화 예, 살리기 운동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 백석을 사서 이렇게 무료 배포하는 행사를 계속 제가 상업영화를 할 때나 상업 드라마를 할 때 한 편을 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어, 독립영화는 아니지만 예, 그야말로 예, 유지태 픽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이 년 예, 새로운 동감의 주역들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을 마- 만든 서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서 너무너무 반갑고 이 올해 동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감에서 김용 역할 맡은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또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신 네, 선배님에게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귀한 시간도 내주시고 발걸음 해주신 관객분들에게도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지난 여름 동안 열심히 어, 최대한 열심히 <laughs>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참 좋은 영화로 남았으면 좋겠다, 편한 영화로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고요. 어, 여러분들 어, 주말 동감과 함께 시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남은 주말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게 잘 마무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 너무 멋있다, 그죠?
저예요? 안녕하세요. 문희 역을 맡은 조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 선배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이렇게 어, 선배님과 함께 동감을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 즐겁게 보시고 어, 오늘 하루 어, 예쁜 하루로 마무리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에서 서한솔 역을 맡은 김혜윤입니다. 어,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영화를 상영할 수 있어서 그리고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모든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정말 선배님께 <laughs> 너무너무 <laughs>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laughs> 네. 어, 네. <laughs> 갑자기 순간 긴장을 해가지고. <laughs> 네, 어, 영화 원작이 너무나도 유명한 작품이고 너무나 좋은 작품인데 그런 작품을 이렇게 리메이크한 이천이십이 년 동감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찍으면서도 행복했고 감상하면서도 너무너무 즐거웠었거든요. 그 마음이 여러분들에게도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동감에서 영지 역을 맡은 나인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선배님께서 그만하시라고 했지만 감사드리는 건 정말 <clears throat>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 동감 또래들끼리 정말 재밌고 알차게 찍었거든요. 그 모습들이 영화에서도 나오니까 어, 잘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영화 되게 따뜻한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겨울 저희 동감과 함께 따뜻하게 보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또 언제 뵐지 모르니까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동감에서 은성역 맡은 배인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역시 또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선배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이렇게 바쁜 시간 쪼개서 이렇게 자리해주신 여러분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영화 찍을 때 굉장히 행복하게 찍었으니까 오늘 영화 보시고 그 행복감이 조금이나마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시고 따뜻하게 귀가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영 시간이 있어서 뭐 길게 말을 못하겠는데, 네, 한국 영화, 드라마 미래가 참 밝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멋있고 정말 이쁜 배우들이 예, 많다는 건 저희 나라 참 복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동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시간이 있었으면 지비까지 했었으면 좋겠는데, 네, 이 상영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옛날 동감 영화도 못 보고 <laughs> 예, 새로운 동감 얘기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어떤 기획을 해서, 예, 여러분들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따뜻하세요. 네, 감사합니다.